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솔라나요. 다시 한번 솔라나 ETF가 바로 10월 28일 날 뉴욕 증시에 상장을 한다. 말씀드린 대로 staking ETF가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한다고 공식 발표한 만큼 우리는 지금부터 폭발적인 상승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 근데 언제까지? 바로 솔라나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일정까지 분명히 들고 계셔야 된다. 솔라나 재단은 next unlock 이벤트 바로 2025년 November 11월인데 디테일한 날짜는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거라 이 lockup 일정이 왜 중요하냐. 최근 10월 21일 날 상장해준 신퓨처스 코인이 첫 번째 lockup 일정을 발표해줬어요. 바로 10월 24일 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신퓨처스 24일 날 매도해야 되는데 강력한 수익 잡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만큼 신퓨처스 어땠습니까? 정확하게 상장 직후 매수해줬다가 10월 24일 최고점 찍고 빠졌습니다. 결국에 우리는 이렇게만 잡아주셨어도 최소 150% 수익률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솔라나 재단에 발표해준 lockup 일정 공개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단기가 폭발적인 수익 챙겨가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는 투자지원금 4,000달러죠. 원화로 500만원 상당의 금액을 저희 영상 하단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500만원 정말 큰 금액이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금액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500만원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lockup으로 폭발적인 수익 잡아드릴 테니까 이 500만원으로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1000만원, 2000만원, 1억, 10억까지 만들 수 있는 lockup 일정표 지금 모두 공개해 드릴 테니까 저희 영상 하단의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다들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솔라나는 그동안 지속해서 우상향의 랠리 만들면서 아주 긍정적인 시그널 만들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상승 휩소 나오면서 지금 폭발적인 상승을 앞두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바로 뭐예요? 세력들의 매수 주체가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분석해드리는 해외 세력봉이에요. 세력봉. 세력봉이 뭐냐면 이 녹색깔은 세력의 매수세고요. 빨강 색깔은 세력의 매도세다. 솔라나는 그동안 이 저점 빗각 라인을 이탈시키지 않고 지속적으로 우상향의 랠리 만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다시 한번 어때요? 세력들의 매수세가 훨씬 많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지금 거의 5일 연속 어때요? 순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돌파 자리는 지금부터 뭐예요? ETF 승인과 11월에 있을 lockup까지 강한 상승을 만들겠다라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오고 있다. 이제 매수 급소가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lockup 일정까지 무조건 들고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네이버, 구글 이런 거 보셔봤자 돈 못 벌어요. 재단이 발표해준 물량표를 보셔야 되는데, 자, 코인 lockup이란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 그리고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거예요. 말 그대로 재단과 투자자의 물량을 묶어둔 거예요. 약속된 날짜와 약속된 물량만 거래소에서 현금 전환을 할 수 있다. 많은 분들이 lockup이라고 하면 악재라고 알고 계시는데 이거는 lockup 일정 이후에 공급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져요. 그래서 악재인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것만 보고 lockup은 돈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단순화된 생각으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Lockup 일정 전까지는 재단과 투자자가 본인들도 투자한 투자금을 회수하기 위해 최고가를 만든다. 신퓨처스 보여드렸잖아요. 150% 수익 내는 거 똑같아요. 솔라나도 지금부터 다시 한번 lockup 일정 날까지 아주 강한 상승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저한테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솔라나의 lockup 일정을 지금 전달드리면서 투자지원금 전달드릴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모든 자료와 링크와 투자지원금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날짜, 종목, 매수가 정확하게 세력들이 들어올 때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 목표가죠. 내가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바로 lockup 일정입니다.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이 들어올 때 매수했다가 세력들의 물량이 풀릴 때 매도해 주시면 여러분들도 178%, 150%, 충분히 150% 이상의 수익률을 빠르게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솔라나의 지금 최근 lockup 일정이 바로 2025년 November 11월에 예정되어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 중요한 디테일한 날짜를 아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언락 토큰의 일정표들을 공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스케줄대로만 종목별로 따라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항상 이런 자료 lockup이라는 거 많은 분들이 그동안 잘못 알고 있거나 악재로 아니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모르면 배우셔야 돼요. 비트코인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모르거나 누가 가상자산 시장에 돈이 돼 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어때요?
그때 매수한 사람들이 부자가 됐고 억만장자가 됐잖아요. 락업도 마찬가지요. 언론에서는 의도적으로 악재라는 프레임을 씌워놓고 있지만 실제 재단과 고래들은 락업을 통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 이 목표가를 모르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결국에 손실 본다. 그렇기 때문에 디테일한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만 제가 모든 자료들을 전달드릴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lockup 일정표, 종목별로 재단에서 발표해준 물량과 일정 모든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무조건 매수하셔야 돼요. 일정대로만 따라오고 욕심만 없으시면 여러분들도 강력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게 바로 lockup입니다. 제가 투자지원금 500만원 드리는 이유가 하나예요. 여러분들 제가 드려봤자 지금 같은 매매 방식으로 하면 한 달도 안 돼서 여러분들 반토막 되세요. 반토막. 아니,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시면 안 되잖아요. 새로운 방식으로 새롭게 여러분들도 강력한 수익 챙겨 가셔야 되니까 지금 세력들이 하고 있는 이 lockup을 통해서 이 500만 원으로 여러분들도 앞으로 꾸준히 돈을 벌 수 있는 lockup 일정을 배워가셔서 1,000만 원, 2천만 원, 1억, 10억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늦게 들어오시면 늦게 들어오실수록 남들이 벌어가는 수익률은 점점 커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 보이시는 문자로 돈으로 보내주셔야 제가 디테일한 자료와 같이 여러분들께 투자지원금 500만 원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투자지원금 500만 원과 같이 여러분들 지금부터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lockup 일정 자료들 모두 다 확인해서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